우리는 에너지 자립마을 2년차로서 사업계획을 처음에 시행할 때 한 5개 테마로 전체적으로 해갔습니다. 네, 우리 입주자 대표회의에서는 개별적으로 지금 현재 신재철 회장님이 벗어나고 난 뒤에는 거의 지금 활동 상황이 없는 상황이고, 저하고 우리 공동체 활성화단체 한울타리 회원들 올해 증원이 한 15명 돼가지고 배 정도 늘었는데요. 그 회원들하고 같이 전체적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1년차는 지금 커뮤니티 활성화 및 주민의 자발적 에너지 절약 및 실천으로 이렇게 했었는데 올해 2년차인데 그 2년차 계획은 지금 다음에 하고요. 앞으로 3년차에는 에너지 절약 주변 지역 확산으로 해가지고 성북구청 환경과와 연계해가지고 지역 주민들 모셔놓고 강의하고 또 어린이들한테 에너지 절약 그걸 해야 된다는 그 의식을 고취시키는 그런 것으로 해가겠습니다. 우리 에너지 절감 목표가 올해 지금 누적 달성량으로 10% 달성 목표량을 달성을 했고요. 10.87% 됐습니다. 사업 시작 전 2년 평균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달성이 완료됐습니다. 예. 여기서 우리 도시농부 프로젝트에서 미니태양광 올해 목표량이 53개였는데요. 35세대 설치를 완료했고요. 에너지 효율화 사업에서 세대 LED 등 교체 사업에 지원금을 일부를 드렸더니 102세대 참여를 해서 전액 소진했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22일 날 아파트 미니운동에 교체를 하고 불끄기 행사 저녁에 하고요. 그 다음에 주민축제 해갖고 별보기 축제하고 일반 에너지 절감 강좌하고 같이 병행해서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우리 에너지 지킴이 첫 번째 있는 것인데요. 3+1 운동을 우리 자체 주민들 교육으로 양성을 시켜서 그분들이 세대 방문했고, 작년도에 누적대 이게 에너지 3+1 운동에 동참했던 세대들을 다 배제를 시키는 체크를 이미 해드렸고, 신규 가입하는 세대가 올해 500세대, 봄철, 가을철 250세대 정도로 해서 교육을 2회로 나눠서 실행을 했습니다. 네, 3+1 운동인데요. 여기 또 3+1 운동을 혹시 모르시는 분 없죠? 모르시는 분 없으면은 그냥 넘어가고요. 궁금하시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데, 지금 우리 아파트에서 EBS에서 나와가지고 우리 지금 이 3+1 운동에 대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이랍니다. 이게 몇 부작으로 지금 진행되는 부분 중에 한 파트인데, 하나뿐인 지구라는 제목으로 해가지고 나와서 하는데, 그래서 20일 날 별도로 불끄기 행사하고 별보기 행사하고 같이 병행해서 올 1월 20일 날 다시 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탐방하는 거와 그 다음에 우리 미니 태양광 홍보부스하고 실제 세대 설치했던 거하고요. 세대 LED 등 교체 사업 하는 것을 사진으로 제시했습니다. 네, 우리 축제할 때 미니 운동회 해서 성북구에서 우리 절전 사용하는데, 절전하는데 도구인 멀티 콘센트를 이렇게 운동해서 제시를 미션을 줘가지고 별도로 상을 타시는 분도 있고 별도로 상품권을 타시는 분도 있고 그렇게 재밌게 진행을 했습니다. 예, 세대 내 방문을 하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 기재는 지금 전방위 걸 그냥 띄어다가 이렇게 작성을 하다 보니까 뒤에 좀 빠진 부분이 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내년에 3년차 활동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석관두산 아파트도 워낙 모범적으로 잘하신다고 소문도 많이 나시고 많은 분들이 거기 가셨는데도 다 상냥하게 설명해 주셨다고 좋은 소문이 자자합니다. 가시는 많은 분들이 가셔도 되냐고 그랬을 때 저도 안 가봤지만 사실은 가시면 잘 설명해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고요. 아니 여기는 진짜 뭐 기본적으로 하시던 게 많으셔서 주민들이 굉장히 다각적으로 참여 많이 하시는데 조금 이제 아쉬운 점은 워낙에 잘 하시지만 이제 새로 이사 오시는 분들도 계속 계시고 하시기 때문에 조금 교육 같은 거, 에너지 교육 기본적인 거를 조금 더 여러 횟수로 해서 새로운 분들이 또 참여할 수 있도록 조금 방법을 조금 더 하셨으면 좋겠는데 활동가를 조금 키우시는데 신경을 좀 써주셨으면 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